안녕하세요. 빠른커피의 김사원입니다. 오늘 볶아볼 커피는 케냐 에이비. 구독자가 조만간에 육백 명이 될 것 같아요. 찍는 순간에는 지금 오백구십 몇 명인데 차근차근 오르다 보니까 이제 조만간 육백 명이 돼가지고 이벤트를 열어볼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 케냐 생두로 이벤트를 열어볼까 생각 중이고요. 케냐 에이비 생두인데 이거를 한번 볶아보도록 이백 도에 투입하고요. 케냐 커피라고 오-, 아시나요? 그 옛날 사람들은 케냐 커피가 이제 고급 커피로 인식되어 있는데 이 최근에 한 삼, 사 년간의 추세를 보자면은 케냐의 명성을 많이 잃고 커피가 많이 추락했어요. 추락한 이유 중 하나는 높은 가격, 그 다음에 병충해에 좀 약해요. 그리고 일정하지 않은 품질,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어찌됐든 로스터들한테 외면받으면서 이제 케냐 커피가 약간, 그래서 가격도 예전보다는 저렴해졌어요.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케냐 커피의 명성을 다시 찾기 위해서 국가적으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 노력만큼 예전의 명성을 쌓기가 쉽진 않아 보입니다. 그 케냐 커피는 토마토 맛이 특징이에요. 토마토, 자몽 뭐 이런 게 특징이었는데 그런 맛들이 많이 사라지고 지금은 국내에 들어오는 거는 약간 저렴한 버전의 케냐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케냐 에이비 등급의 저렴한 커피 중 하나고요. 이 이벤트를 열려고 하는 이유 중 하나는 일단 불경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생두 가격이 원재료 가격은 엄청 올랐어요. 지금 하루가 다르게 지금 커피값이 치솟고 있거든요. 뉴스에도 나오고, 그 다음에 저가 커피들은 아마 조만간에 가격을 올리거나 혹은 다른 방식으로 상세 방안을 마-, 마련해 낼 거예요. 왜냐하면은 저가 커피 원재료의 비중이 크기 때문에 원가에 대한 비중 때문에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고, 고급 커피들도 조만간에 순차적으로 가격이 오르긴 할 겁니다. 왜냐하면 그 기저에 깔려있는 그 지수들이 있거든요. 로부스타 지수도 오르기 때문에 아라비카 지수가 따라오르고, 아라비카 지수가 따라오름에 따라서 가격이, 생두 가격이 최소 이십오 퍼센트, 많게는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 오른 것 같아요. 백 퍼센트 오른 것도 있어요. 사실 로부스타 같은 경우에 예전에는 뭐 이런 저가 커피 라인들이 만원 언더짜리 커피들이 로부스타 품질을 많이 썼어요. 그러면 생두 가격은 얼마였냐? 오, 육천 원 정도 됐는데 지금은 가장 싸게 사도 칠천오백 원 정도 비용이 들 거예요, 로부스타가. 이 커피는 이벤트로 저희가 케냐 에이비 아라비카 커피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커피가 지수가 오르기 전에, 그러니까 저희는 제 이름이 빠른 커피잖아요, 아이디가. 이미 정보를 다 알고 있어요. 로부스타가 오른다는 거 한 육 개월 전에 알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때 막 떠들어도 사람들이 예전에 몇 번 이야기를 많이 해봤는데 믿질 않아요. 그리고 눈앞에서 가격이 올라야 그때서야 움직이는데, 아, 중요한 거는 예전에는 사람들이, 사업하는 사람들이 돈이 좀 여유가 있어가지고 제가 미리 정보를 줘가지고 많이 많이 차근차근 매입해놓고 자신이 쓸 걸 일 년치를 확보해놓고 이렇게 움직였는데, 지금 불경기다 보니까 사람들이 돈이 없어요. 돈이 없으니까 매입을 못하는 거죠. 매입을 못하니까 어떻게 돼? 그냥 비싼 가격에 빨리 사야 되는데 막 사다 보니까 또 어떻게 돼요? 생두 창고에 있는 생두 물량이 한 번에 쫙 나가면서 품절이 돼요. 품절이 되면 어쩔 수 없이 또 다른 커피를 찾게 되고 뭐 이런 식인 건데, 이렇게 요동치는 게 있어요. 요동치는 것들이 있는데, 이제 자본주의 시장에서는 계획경제가 아니잖아요. 시장경제잖아요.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기 때문에 요동치는 가격에 따라서 누군가는 손해를 보기도 하고 누군가는 이익을 보기도 하고 누군가는 그 사업이 없어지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일정한 가격 라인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뭐 환율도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가격 때문에.
왜 물건을 파는데 갑자기 환율이 뭐 왔다 갔다 해봐야 하룻밤만에 돈이 사라지기도 하는 거거든요. 이게 도박이랑 다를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요동치는 시장 안에서 뭔가 안정적으로 뭔가 맞추기 위해서 전 세계적으로 물량을 맞추기도 하고 뭐 커피는 아이씨오 기구들이 있기도 하고 여러 가지 업체들이 있는데 국내에서는 유동량을 맞춰줄 수 있는 업체가 아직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예전에 생두거래소라는 이름으로 사업을 펼쳐보려고 했는데 어찌됐든 지금까지 오게 돼가지고 이제 개인이 해야 되는 영역이 와가 개인이 하는 건데, 이거는 에이비의 케냐 커피고요. 가격은 칠천 원에 할 예정, 예정인데 그래도 맛을 보고 이게 어떤 블렌딩에 어울리는지, 어떻게 쓰는지, 아니면 싱글로 써도 괜찮은지 이런 것들을 이제 제가 tasting 해가지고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일단은 칠십 도가 됐어요. 떠드는 사이에. 브라우닝 단계에서는 달콤한 향이 나고, 케냐 커피의 특징 중 하나가 아프리카 커피이기 때문에 내용물이 좀 많아요. 내용물이 많다는 건 뭐냐? 이 커피가 갖고 있는 개성이 도드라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개성이 도드라지면 블렌딩에 좀 쓰기엔 그럴 수도 있 하지만 어떤 맛과 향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블렌딩에 썼을 때 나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소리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거는 케냐 커피가 고급 커피로 인식되어 있어서 상당히 비싼 가격에 팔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블렌딩에 섞어줬을 때 빈 듯한 맛을 꽉 채워주는 역할을 하기도 해요. 단맛 때문에. 특히나 케냐 에이비 커피는 통 크기가 좀 작기 때문에 이 갈변되는 부분이 많아가지고 달콤한 맛이 많거든요. 그래서 아마 나쁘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칠천 원이란 가격은 브라질이 칠천 원이에요. 브라질 칠천 원이면 케냐 이게 칠천 원이라는 거는 엄청 저렴한 거거든요. 일단 이 로스터 입장에서. 그래서 굉장히 뭐 나쁘지 않은 커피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것 같고, 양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한정적이기 때문에 구독자 육백 명 돼가지고 이벤트로 하는 거라. 구-, 근데 구독자 모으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요? 네, 해보는데 커피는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원래 그 저를 이제 도와주시거나 이런 사람들이 꽤 있는 거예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이, 이런 것들을 저에게 먼저 소개해주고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사실 저를 돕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도 가면 생두 창고에 가면 생두 못 팔아가지고 쌓여있는 게 있어요. 지금 가격이 오르니까 어떤 순서대로 팔릴 텐데 낯선 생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생두들은 내가 이걸 어떻게 써야 되는지 테스팅도 해야 되고 이게 로스팅도 바빠 죽겠는데 불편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누군가는 이런 정보를 알려주고 그런 커피들을 소개하고 어떻게 쓰면 좋다라는 이야기를 해주면은 그래서 팁을 얻고 볶을 수 있어서 나쁘지 않은데 그런 정보들이 좀 부족하니까. 그리고 값싼 생두들은, 값싸고 좋은 생두들은 그 끼리끼리의 커뮤니티로 바로 사라져요. 좋은 것도 그렇고. 좋은 거는 이제 광고하더라고요, 인스타에. 근데 나쁜 것들은, 그러니까 싸고 좋은 것들이 있거든요, 나름. 그런 것들은 알게 모르게 이제 대형 업체들, 쟤네들 어떻게 그 가격에 팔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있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향에서 약간, 어, 발효치 같은 향도 살짝 나면서 일팝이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커피가 저는 거칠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 왜 그러냐면은 어디에 뭔가 썩기에 결점이 도드라지면 싸도 못 섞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것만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영상을 찍지만 너무 품질이 아니면 사용이 불가능해요. 네, 또 십이 도가 올라가고 있고요. 갈변은 상당히 빨리 이루어지고 있는데 일 팝이 이제 거의 끝나는 것 같아요. 콩이 약간 울긋불긋한 걸 보면은 이게 여러 지역에서, 케냐 여러 지역에서 쪄 있는 듯한 커피고요. 일단은 일 팝이 끝나자마자 샘플 로스팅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일단 한번 끝내보고요. 두 번째 커피는 약간 강배전을 해가지고 이 강배전일 때 이 커피 맛이 얼마나 살아있는지 그걸 좀 테스팅 해보려고 합니다. 이 생두 자체는 제가 사진 하나 찍어놨는데 결점두가 조금 있어요. 근데 결점두가 막 도드라지는 게 아니라 그냥 십오 퍼센트 이내, 뭐 오 퍼센트 이내 이 정도 되니까 뭐 결점두를 빼고 볶아도 되는데 그냥 그런 걸 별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일단, 일단 한번 볶았고요. 이거 볶은 걸 조금 이따 tasting 할 거고 다음에 강배전된 커피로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서 다른 이야기 좀 해드릴게요.